안녕하세요, 칠봉이 팀장입니다. 칠봉이가 추석을 맞이해서 또다시 가져온 종목군은 바로 AI 반도체의 완벽한 반도체 후공정 테스트 장비 기업입니다. 추석 이후에 무조건 슈퍼사이클 올 거야. 지금 완벽히 반도체밖에 없어. 먹을거리는 명확해졌다 이겁니다. 그러니 반도체 관련주들 쓸어 담으셔야 됩니다. 반도체 무조건 폭등 옵니다. 3분기 실적 시즌이 다가오고 있는 가운데 10월달 무조건 엄청난 폭등은 기정사실이고, 이에 따라 수급 좋지요, 모멘텀 좋지요, 차트 좋지요. 완벽하다 완벽해. 지금 당장 당장 쓸어 담아야 될 종목군들을 오늘 추석 선물로 칠봉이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삼성전자가 어떻습니까? 마찬가지로 지속적으로 강한 시세를 보여주면서 연일 신고가를 갱신하고 있고, 이에 따라 외국인들의 엄청난 보유 비중과 외국인들의 수급과 기관계들 수급까지도 엄청나지요. SK하이닉스는 또 어떻고, 바닥을 다지면서 상승 빠지더니 지지해주고 다시 이 매물대 소화하면서 지속적으로 지지 라인이 레벨업이 되고 있는 추세를 보여주면서 마찬가지로, 자, 여기 한번 보세요. 목요일자에 SK하이닉스가 11%까지 올랐어. 외국인의 미친 수급까지도 들어왔어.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반도체 소부장 기업들 무조건 가지요. 얼마나 많습니까? 전공정, 후공정, 웨이퍼, 그에 따른 테스트 기업들까지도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그런데 이걸 추리기가 굉장히 어려울 거야. 오늘 그래서 칠봉이가 명확하게, 자, 반도체 후공정 테스트 장비 기업 중에서도 자, 폭등이 나올 만한 종목을 딱 선점을 해왔습니다. 그러니 칠봉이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믿음과 정직 신뢰를 바탕으로 칠봉이한테도 추석 선물을 주셔야지요. 칠봉이 영상 1초도 스킵 없이 보시면 완벽한 폭등에 폭등을 안겨드립니다. 그 증거자료까지 다 보여드릴 거예요. 그러니 칠봉이 선물 구독 꼭꼭 눌러주셔야겠죠. 좋아요 꼭꼭 눌러주셔야겠죠. 좋아요 누르는데 1초도 안 걸립니다. 1년 365일 하루도 안 쉬고 이렇게 영상을 올려드리면서 완벽한 폭등을 안겨드리고 있어요. 그러니 구독, 좋아요, 가장 중요한 댓글에 딱 두 글자 폭등이라고 남겨주시면 말하는 대로 원하는 대로 무조건 이루어지게끔 칠봉이가 만들어드려요. 그러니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현재 보시면 반도체가 호조세를 보여주면서 9월 수출액이 역대 최고인 660억 달러까지 올라갔습니다. 고율 관세 부과 속에서도 한국의 9월 수출이 사상 최대치를 경신하면서 반도체 관련해가지고 엄청난 수출액을 지속적으로 보여줬습니다. 그런데 앞으로도 마찬가지 이렇게 쭉쭉 늘어날 것인데, 자, 여기를 한번 보세요. 엔비디아 차트가 사상 최고치를 뚫으면서 이 전고점을 뚫어버리는 이 시세가 나왔습니다. 반도체 슈퍼사이클 아닙니까? 이에 따른 나스닥 차트도 강한 시세를 지속적으로 보여주고 있지요. 조정이 나와도 또 올라가잖아. 그러니 코스피 주가지수도 강하게 갭상승을 하면서 3500포인트까지 갔습니다. 코스피를 견인하는 건 무엇이야? 반도체 아닙니까? 그러니 칠봉이가 마찬가지로 우리 디에스경제속보 유튜브 채널에서 누구보다도 발빠르게 속보로서 자, 반도체를 신들린 예언까지 다 해드렸어. 3주 전에 이수페타시스, 제주반도체, 티엘비, 유니셈, 에프에스티, 그리고 2주 전에도 테크윙 보셔라, 티엘비 보셔라, 제주반도체, 코리아써키트, 이수페타시스 당장 사셔라. 그러면서도 일주일 전에도 지금도 쌉니다. 7일 전에도 당장 사라, 이 기업 세계 1위 됩니다. 하루도 안 빠지고 AI 반도체 관련주들을 계속 올려드렸습니다. 이만큼 완벽하게 이번엔 다릅니다. 그러니 글로벌 시장이 1410조 원을 돌파하는 이 HBM4 메모리 반도체 가격이 폭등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종목군들 계속 알려드리면서 마찬가지로 어떻게 됐습니까? 보시라고 제주반도체 마찬가지로 목요일장에도 한 주 전부터 알려드려서 주가 상승지요 조정받아도 역시나 이 전고점을 뚫어버리는 강한 시세가 나오면서 제주반도체도 마찬가지로 시가 대비 20% 목요일장에 올랐습니다. 마찬가지로 이것뿐만이 아니라 자, 유니셈도 봐봐요. 내리마 신고가 가잖아. 칠봉이가 왜 이렇게 말씀을 드렸을까? 3주 전에도 2주 전에도 그만큼 자신이 있기 때문에 말씀드린 겁니다. 이에 따라서 티엘비는 또 어떻게 됐고 목요일장에 14%까지 올라오면서 엄청난 이 대시세 완벽한 맥점에 칠봉이가 잡아들이면서 이 완벽한 시세까지도 나왔어. 그런데 이것들이 어떻게 될 것 같냐고? 앞으로 더 가요. 쭉쭉 간다고. 오늘도 칠봉이가 후공정 테스트 장비 기업들 가지고 왔어요. 그러니 칠봉이가 우리 구독자가 21,700여 명이 넘는 우리 공방에서도 자, 마찬가지로 메모리 반도체 쪽에 치중을 보여드렸습니다. 테스나 원익, IPS, 티엘비 같은 종목이죠. 반도체가 다 같은 반도체가 아니야. 너무나도 종목이 많아. HBM 쪽이 있고 CXL 쪽이 있고 패키지 있고 후공정 있고 메모리 쪽이 있고 전공정 있고 각양각색입니다. 이것만 있습니까? 그러니 칠봉이가 마찬가지로 이렇게 미리미리 말씀드린 테스, 원익, IPS, 티엘비 이런 종목군들 칠봉이가 분명히 자, 테스 월봉 차트상 변곡 맥점이 딱 나타났습니다. 고점부터 쭉 이었을 때 이걸 뚫어버리는 시세가 나타나는 가운데 칠봉이가 8월 21일에 분명히 앞으로 섹터나 개별 종목에 대해서 반도체 하나둘씩 살펴보도록 합시다. 반도체 미국 투자 관련해서 흐름이 만들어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다. 테스 이렇게 딱 말씀을 드리면서 요거 장대 양봉 뜹니다. 그러니 마찬가지로 반도체 value chain 테스 같은 기업도 이익 성장과 함께 모멘텀을 주가에 반영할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영업이익도 좋고 실적도 좋고 모멘텀도 좋고 공정장비 기업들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고 있고, 이에 따라 칠봉이가 테스를 8월 14일부터 편입을 딱 해드리면서 추천드리면서 주도 섹터의 반도체다. 3분기는 뭐다? 반도체의 시간이다. 8월 14일부터 미리 언급을 드렸어. 그러니 마찬가지로 이수페타시스 티엘비 이미 좋은 실적들을 잡히고 있는 부분이 나타났고, 이에 따라 테스를 마찬가지로 8월 14일 날 이 완벽한 타점에 8월 14일 날 잡아들여가지고 어떻게 됐냐고요. 저점은 높아지고 이 매물대 소화가 되면서 완벽한 이 시세를 도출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리고 우리 공부방 들어오신 분들은 무조건 칠봉이와 함께 행복한 투자 됩니다. 미리미리 들어오세요. 이런 거 놓치시지 마시고, 반도체 기업들 너무나 많아. 아직 올라갈 종목군이 너무나 많아. 그렇기 때문에 문자로 숫자 3만 적어서 5017 9028번으로 숫자 3번만 딱 하나 문자로 보내주시면 우리 공부방 실시간으로 운영이 하고 있는 100% 무료 공부방 구독자가 2만 1000여 명이 넘어요. 우리 가족분들, 우리 구독자분들이 이렇게 많기 때문에 아무 종목이나 추천을 드릴 수가 없어요. 잘못 추천해가지고 주가 빠져봐. 다 나가시겠지. 명확한 완벽한 타점을 통해서 완벽한 수익과 폭등을 안겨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 실시간으로 우리 공부방 들어오실 분들, 칠봉이는 절대 먼저 전화나 문자도 보내지 않습니다. 바빠요. 이럴 시간도 없어. 그러니 빨리, 하루라도 빨리 추석 끝나기 전에 문자로 숫자 3만 적어서 이 번호로 숫자 3번만 보내주시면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우리 공부방 입장 가능한 링크를 보내드리니까 빨리 들어오세요. 들어오셔가지고 다음 주, 다다음 주, 요번 달, 다음 달 수익 나셔야지. 테스라는 이 종목을 이런 강한 시세로 안겨드리고, 마찬가지로 두 번째 종목인 바로 어떠한 종목이 있습니까? 원익 IPS 이 종목을 보시면 자, 금요일장에 시가 대비 2%까지 올랐지만 칠봉이가 자, 우리 원익 IPS를 8월 11일, 9월 10일, 9월 30일 계속 계속 추천을 드리면서 자, 이 완벽한 8월 11일 맥점에 잡아드리니 주가가 올랐지요. 빠져도 단기 이평선이 21선을 타고 쭉쭉 올라가면서 이 전고점 뚫고 위에서 또 지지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또 뚫고 또 뚫고 이러면서 엄청난 시세까지도 다 안겨드렸습니다. 이것뿐만이 아니라 반도체는 쌍그리 다 시세를 안겨드리고 있어요. 이것뿐만이 아니라 티엘비도 마찬가지고, 그러니 테스, 원익, IPS, 티엘비 이러한 종목군들 완벽한 시세를 맛보실 분들 앞으로 이것뿐만이 아니라 오늘 칠봉이가 말씀드릴 후공정 테스트 장비 기업들도 잘 보셔야 돼. 이제는 칠봉이가 누구보다도 발빠르게 속보 채널에서 요런 반도체 관련주들 다 잡아드릴 거야. 그러니 당신만 모르고 있던 세력의 매집주 매수 완벽한 매수 타점을 확인하실 분들 이 링크만 딱 하나 클릭하시면 3초 만에 우리 100% 무료 공부방 바로바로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구독자가 20만이야. 디에스속보 칠봉이가 운영하고 있잖아. 반도체 완벽한 이 시세를 모두 다 알려드리고 있고, 이에 따라 소부장 대장주들 이 종목군들 어떻게 됐습니까? 엄청난 거래량과 함께 엄청난 시세가 도출이 되고 있는 가운데 이제 오늘 딱 칠봉이가 후공정 테스트 장비 기업들 딱 말씀드릴 거야. 그런 첫 번째 종목이 바로 어떠한 종목이냐? 한미 반도체지. 왜냐? 주식이라는 것은 손익비를 잘 따져야 돼요. 이에 따른 대응을 잘해야 돼. 기다림의 미학 아닙니까? 그러니 마찬가지로 이 바닥 부분에 잡아야 돼. 주가가 빠졌어. 지지가 끝났어. 상방으로 돌리는 추세에서 이 일전에 이런 고점 매물대가 딱 보이시죠? 저항 부근과 저항 부근이, 그러니 여기까지 무조건 올라갈 자리가 있는, 마찬가지로 한미반도체가 지금 주가가 스물스물 5일선과 11선 단기평선을 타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목요일장에도 7% 넘게 상승을 했지요. 하지만 아직까지도 보시면은 어떨까? 잘 보세요. 얘는 강한 힘을 갖고 있는 종목이야. 그런데 주가 빠졌어. 지지가 끝났어. 주봉상 차트에서 주가를 들어 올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 여기까지 보고 일전에 17만 5천원까지 1차 상승, 2차 상승 이렇게 남아있기 때문에 이거 잘 보세요. 거래량은 지속적으로 들어오고 있지요. 프로그램 매수세는 지속적으로 들어오고 있지요. 반도체 슈퍼사이클이지. 외국인 수급은 지금 쌍그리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보유 비중이 8% 넘게 늘어나고 있지. 마찬가지로 이러한 종목 잡으셔야지. 또 하나 바로 알려드릴게. 어떠한 종목이냐, 칠봉이가 시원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두 번째 종목이라는 이 종목은 이렇게 주가가 지지부근을 명확하게 보여주다가 주가가 깨졌어. 바닥을 다졌어. 지금 스물스물 올라가면서 5일선과 11선에 안착을 하는 주봉상 차트의 모습을 보여줘.
칠봉이는 무조건 손익비 대비 대응을 잘하는 이쪽으로 들어가야지. 그러니까 지금 주가가 자 상승 조정 상승이 나오면서 이 매물대가 소화가 끝났습니다. 그러면서 거래량이 실리면서도 마찬가지로 이러한 종목은 어떻게 된다? 주가 빠지더라도 완벽하게 밟고서 쭉 올라가는 이런 추세로 나타날 거야. 이러한 종목이 바로 SFA 반도체입니다. 그러니 이 종목 잘 보셔라. 지금 자리가 기가 막히다. 일전에 이런 고점 라인을 뚫었기 때문에 이 삼각 수렴에서 일전에 이 저항 라인까지도 딱 뚫고 시세가 도출이 되었기 때문에 지금 5일선과 11선에서 놀고 있어요. 이런 거 완벽한 타이밍이야. 지금이 완벽한 맥점이고, 한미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자 일본의 도전장을 내밀면서 AI 칩 big die FC bonder까지 내놨습니다. 이에 따라 고대역폭 메모리 HBM 시장 진출을 석권한 데 이어 시스템 반도체 패키징 시장에 본격적으로 진출을 했지요. 이에 따라서 차세대 HBM 장비도 싹쓸이하고 있는 한미반도체가 마찬가지로 수출이 1년 사이에 2배로 급증을 하는 기업입니다. 대장주지. 이에 따라 또 뭐가 있어? 싱가포르 법인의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의 밀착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법인까지도 싱가포르에 설립이 됐어. 잘 나간다. 잘 나가 너네. 지금 현재 삼성과 SK가 세계 최대 AI의 심장인 핵심 부품 바로 HBM과 메모리 반도체, 이것에 따른 담당을 하고 있고, 초대형 합작 700조인 AI 데이터 센터 프로젝트에 스타게이트 참여 좀 해달라. 샘 올트먼이 요렇게 와가지고 이재명 대통령과 이재용 회장과 최태원 회장과 만나가지고 이 고부가 메모리 HBM은 공급 좀 해주십시오. 삼성 데이터 센터 설계 구축하면서 오픈AI와 협력 확대 범위를 논의하고 있는 가운데 GDDR과 SSD도 추후 공급 기대감에 따른 SK와 삼성전자의 주가는 연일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고, 이에 따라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미국의 엔비디아까지도 엄청난 대시세가 나오고 있는 가운데 이제 좀 있으면 또 뭐가 있습니까? 3분기 실적 발표가 나타나지요. 그러면 삼성과 SK하이닉스 어떻게 될까요? 어닝 서프라이즈지. 지금 메모리는 마찬가지로 지금 쭉쭉 재고가 쌓여있던 것이 줄고 있지요. 고대역폭 HBM은 지속적인 AI 산업에 따른 수요가 확산이 되면서 엄청나게 불티나게 팔리고 있지요. 이에 따라서 반도체 후공정들, 소부장 기업들 올라갈 것은 당연히 기정사실 아닙니까? 지금 현재 HBM4 총력전을 보여주고 있는 삼성전자가 시스템 반도체 후공정 외주는 확대가 되고 있고, 이에 따라서 마찬가지로 샘 올트먼이 AI 반도체 데이터 센터의 빅딜로 인해서 AI 시대 전쟁터가 된 HBM4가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냐, 엄청난 AI 시대의 성능이 향상이 될 수 있는 종합 역량의 성능을 극대화하고 있고, 이에 따라서 오픈 AI 올라탄 한국의 반도체주 투톱인 HBM 시장 급성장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 가운데 삼성과 SK 오픈 AI와 스타게이트 100조 이걸 앞으로 확대하기 위해서 앞으로 반도체 장비주들 잘 봐야겠지요. 자, 한미반도체는 반도체 후공정 관련주지요. HBM 고대역폭 메모리 열 압착 장비와 같은 고부가치 후공정 장비를 생산해서 경쟁력을 높이고 있는데, 자, TC 본더 장비의 세계 시장 점유율 1위 기업입니다. 이에 따라 또한 테스와 협력하여서 전공정 기술을 적합한 차세대 하이브리드 bonder까지도 개발했고, 또 SFA 반도체는 모듈, bumping 등 다양한 후공정 서비스 제공하고 삼성전자, 마이크론, SK하이닉스의 반도체 기업의 솔루션을 공급하고 있지요. 이에 따라서 후공정 분야에서 조립과 패키징 테스트 전문으로 하는 기업이고, 웨이퍼를 개별 칩으로 분리하고 이 칩을 외부로부터 보호하고 전기를 연결하는 패키징 공정을 거쳐서 반도체 제품을 완성하는 기업입니다. 또 하나 칠봉이가 말씀드린 종목은 바로 테크윙이야. 얘는 어마어마한 대장이야. 그러니까 메모리, handler 등을 이제 제조하는 후공정 장비 기업인데, 반도체 후공정 중에서 테스트 단계에 필요한 handler 장비를 전문으로 생산하는 기업이고요. 이에 따라서 메모리 handler 분야에서 세계 시장 점유율 얘도 1위야. 1위. 1위라고. 그러니 한미반도체 1위, 테크윙도 1위. 이에 따라서 국내 소부장 value chain 보시면은, 자, 테스트 장비 기업에 테크윙 있죠, YC 있죠, DI 네오셈 있죠. 이에 따라서 마찬가지 패키징 절단 장비에 한미반도체 있죠. 이에 따라서 이오테크닉스 있죠. 기판에는 MSC, 삼성전기, LG이노텍이 있지요. 검사 장비에는 마찬가지로 이러한 종목군 있고, IP에는 파두 있죠. 제주반도체 있죠. 가온칩스 있죠. 얼마나 많아. 너무나도 많잖아. 이런 거 다 어떻게 하실 거야. 마찬가지로 반도체 후공정 기업들 잘 봐요. 시그네틱스, 윈팩, 한미반도체, YC, SFA 반도체 엄청난 거래량이 도출되고 있어. 이런 종목군들 잘 보라고 칠봉이가 하나부터 열까지 다 정리해 오잖아. 그러니까 직접 한번 차트도 보고 수급도 보고, 아, 내가 어떠한 종목을 추천, 어떠한 종목을 매수하는 게 좋을 것이다 라는 걸 잘 공부를 해보시라고. 추석이니까 바쁘게 술만 드시지 말고 막 배떼지 나오게. 그러니 칠봉이가 드릴 또 하나의 종목은 바로 테크윙입니다. 테크윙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주봉상 차트를 봅시다. 강한 힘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 주가 쭉 빠졌어. 지지가 끝났어. 삼각수렴에서 저점을 높여주면서 이 매물대 전고점을 딱 뚫으러 가는 이런 강한 시세로 90도 각도로 상승하는 힘이 나타났지요.
이에 따라 그런데 자, 이러한 종목군들이 강한 시세를 보여주면서 올라가기 때문에 엄청난 거래량이 도출이 되었기 때문에 강하게 올라갔습니다. 이런 테크윙을 칠봉이가 마찬가지로 핵심은 SK하이닉스다. 이에 따라 미친 특급주는 테크윙 이놈이다. 반도체의 핵심 기판과 HBM이다. 이 말을 수도 없이 해드렸습니다. 그러니 칠봉이가 이 테크윙을 9월 8일부터 특급 반도체, 그리고 SK하이닉스를 9월 3일부터 반도체 대장주로서 테크윙 9월 8일이면 언제야? 이날이야. 바로 이날 잡아드리면서 이 엄청난 시세까지도 안겨드렸지요. SK하이닉스는 9월 3일 언제입니까? 완전한 이 바닥권에서 바로 요날입니다. 올라갔다 주가 빠졌다가 지지해주고 다시 상방으로 올라가는 이 흐름에 이 전고점 매물대를 딱 모두 다 소화가 되니까 이렇게 강한 시세로 도출이 되면서 엄청난 시세까지도 안겨드렸지요. 하지만 테크윙 이 종목은 지금 어떻게 됩니까? 올라갔다가 조정받았다 올라갔다가 이 지지를 보여주다가 다시 한번 5일선을 타고 올라갔습니다. 이런 것들은 앞으로 올라갈 때 한창 더 올라가. 지금 이 바닥권부터 마찬가지로 130% 올랐지요. 이런 거는 앞으로 어떻게 간다? 이렇게 강하게 시세를 보여주다가 5일선과 11선에서 양음양을 보여줘요. 이러한 종목군들이 올라가면은 다 또다시 신고가가 이렇게 빠졌다가도 올리고 마찬가지로 그리고 나서도 또다시 이런 엄청난 시세로 올리고, 그리고 주가가 빠지더라도 어떻게 된다? 빠지더라도 어떻게 되기는 다 회복하면서 이 완벽한 매물대까지 소화가 끝난 뒤에도 강한 시세가 도출이 되면서 지속적으로 강하게 이런 시세가 도출이 됩니다. 이런 걸 드셔야지. 이런 걸 칠봉이가 먹여드릴 거거든. 테크윙을. 그러니 이러한 테크윙 마찬가지로 SK하이닉스, 마찬가지로 이수페타시스까지도 지금 칠봉이가 구독자가 2만 1000여 명이 있는 가운데 완벽한 타점과 완벽한 매수 타점을 잡아드려요. 왜? 행복한 투자를 만들어 드릴 거니까, 약속할 거니까, 무조건이니까. 그러니 문자로 숫자 3만 적어서 5017 9028번으로 숫자 3번만 딱 하나 문자로 보내주시면 우리 공부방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입장 가능한 링크를 바로 보내드립니다. 그러니 들어오셔가지고 추석되기 전에 어여 빨리 구독자가 21,700여 명이 넘어요. 22,000여 명 되면은 이제 어떻게 될 거야? 들어오고 싶어도 못 들어와요. 그 전에 빨리 들어와. 매일같이 몇백 명씩 들어오고 있어. 그러니 반도체 대시세에 따른 이런 후공정 장트 기업들도 테크윙, 네오셈, YC, DI, 엑시콘, 유니테스트 이런 종목군들 마찬가지로 테크윙 많이 올랐지요. 지금 보유자의 영역이지요. 무조건 조정이 나옵니다. 완벽한 타점이 또 와요. 그 종목을 칠봉이가 완벽한 타점을 우리 공부방에서 실시간으로 말씀드릴 거야. SFA 반도체, 한미반도체도 마찬가지고, 그러니 칠봉이만 믿고 따라오시면 무조건 행복한 투자가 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자, 칠봉이가 말씀드리는 추석에 말씀드리는 한미반도체, SFA 반도체, 그리고 테크윙, 그리고 네오셈 이러한 종목군 무조건 추석 이후에 잘 보셔라. 분명히 어떻게 되는지 칠봉이가 오늘 신들린 예언을 해드리는 거니까 잘 보시고, 마찬가지로 아직까지도 칠봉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댓글에다가 폭등이라고 안 남겨주신 분들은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지요? 감사합니다. 추석 잘 보내세요. 건강하세요. 행복합시다 같이.